오늘 아침도 어제랑 비슷하게. 안녕. 밥 먹고 싶어서 문어밥 시켰습니다. 콜라. 비주얼은 좀 먹다 남긴 것 같지만 문어밥입니다. 아, 뜨거워. 문어밥이랑 콜라까지 합쳐서 17.7유로입니다. 저 카카오 택시만 타봤지 우버는 처음 타보는데 개 뜨거워. 이 바닷물 개차운데 지금 여기서 사람들이 수영을. 예쁘다. 이렇게 맥주랑 복숭아랑 물 갖고 왔고. 오!
She, no, she was raw. Yeah, she's a kind of woman. I think she's speaking of the languages.
맛있어. 요렇게 맥주 보관.
No.
뚜뚜뚜뚜뚜뚜.
She is. I don't know. The my favourite.
딱복.
Like funny, my dad obviously likes it. He wants to try to get it.
맛있어요. 나나나나나나나나.
아, 어우, 어우, 아, 아우, 좋다. <laughs> 차가, 차가. 바다에서 책 읽으려고 이북 리더기 들고 왔어요. 귀여워. 오, 크다. 저는 이제 여기 다시 길가로 올라와서 요 끝까지 걸어갑니다. 1.5km니까 제 기준으로 20분 조금 넘게, 25분 정도 걸으면 됩니다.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왼쪽엔 바다가 보이고요. 이렇게 다행히 여긴 평지라서 다행입니다. 다행히 여긴 평지라서 다행입니다. 무슨 말이야. 여튼 열심히 걸어갑니다. 여기가 제가 가는 곳인 것 같아요. 되게 순례길 느낌? <laughs> 순례길 안 가봄. 이제 저쪽으로 걸어갑니다. 이제 진짜 숙소로 갑니다.
오늘 저녁은 라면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 후식은 복숭아. 왜 이렇게 맛없어 보이지? 아이, 밖에 모기가, 아, 꺼져. 미쳤다. 개맛있어. 포르투갈 복숭아 진짜 맛있어요. 딱복인데 정말 달고 맛있습니다. 저는 씻어서 그냥 껍질채로 먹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덥습니다. 아, 더워. 저는 버스터미널 가고 있습니다.
Encontra-se à entrada do terminal.
저는 리스본 가는 버스 티켓 끊었습니다. 오늘 3시에 가고 20유로예요. 좋네. 여기서 사진 좀 찍고 구경 좀 하고 좀 시내 쪽으로 가야겠습니다. 카메라에 지금 담기는지 모르겠는데 반짝반짝. 포르투갈 남부는 특히 좀 색이 너무 예뻐요. 마그넷을 사러 가겠습니다. 요거 샀어요. 라오스 딱 좋게. 땡. 오늘은 그냥 여기 위에서만 보려고요. 발에 모래 들어가는 게 너무 싫어요. 저는 점심 먹으러 가는데 앞에 또 언덕이 두둥. 뭐 이 정도야. 캐리 없으니까 걸어갈 수 있어요. 이쪽인가? 아, 이쪽이에요. 다행이다. <laughs> 다행이다. 예쁜 꽃. 이런 노란색도 예쁘고. 저 식당 앞에 왔는데 1시에 연다네요. 구글은 왜 지금 제 옆에 목줄 없는 개가 있는데 왜 안 가지? 예쁘다, 색깔. 좋네. 나도 내 집 노란색이었으면 좋겠다. 저 그냥 지나가면서 다시 와봤는데 문을 열었네요. <laughs> 그래서 들어왔습니다. 저는 요거 피리피리 타파스 하나랑 샹그리아를 시킬 것 같은데 무슨 샹그리아를 시킬지 조금 고민. 저는 식당에 들어와서 새우 타파스 하나랑 로제 샹그리아 하나를 시켰습니다. 요거는 로제 샹그리아. 이렇게 잔도 줍니다. 이렇게. Cheers. 맛있다. 나왔습니다. 이거는 피리피리 소스를 <laughs> 얹은 새우 타파스고, 요거는 빵, 그리고 이거는 로제 샹그리아입니다. 양이 좀 적은 것 같긴 하지만 어차피 저는 곧 버스를 타서 <laughs> 많이 먹으면 안 돼요. <laughs> 그러면은 먹겠습니다. 맛있다. 좀 매콤한데 맛있습니다. 요거 아까 새우 그게 8유로, 샹그리아 8유로 해서 총 16유로 나왔습니다. 저는 초콜릿 젤라또 먹습니다. 요것도 좋네. 저는 여기 광장에서 앉아서 쉬다가 이제 다시 숙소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Thank you. 저는 짐 찾았고 이제 터미널로 갑니다.
안녕. 터미널로 갑니다. 버스 터미널 도착. 고양이 잃어버렸던 광고 같아. 이름이 같아. 저는 버스 탔습니다. 여기 밑에 이렇게 찢어주시네요. 엄마야.
여여. Continue. Continue라고. 그리고 버스 메트로 하나하나.
왜요? 그리고 표 사서 찍고 돌아왔습니다. 또 계단. 오, 또 계단. 아, 내가 모르는 역인데 일단 아는 척 하면서 가본다. 여기서 이렇게 쭉 내려가면 숙소입니다. 확실히 카메라로 찍는 게 잘 나오긴 하네요. 안 돼, 다 끼지 마. 아니야, 2층, 2층. 취소가 안 되네. 옛날에 여기서 데일리 룩 찍고 그랬었는데. 도착. 사람이 너무 많아. 2층 침대일 줄이야. 저는 찾기도 귀찮아서 아까 숙소 오면서 봤던 빵집 와서 나타 하나랑 오렌지 주스 하나 시켰어요.
제가 3년 전에 왔을 때도 이 숙소에서 묵었었는데 그때 밤에 여기 와서 솔직히 저는 저기 보이는 게 잘 안 보이니까 바다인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리스본 밤바다라고 옛날에 이렇게 적었었는데 알고 보니 저기는 강이었습니다. 강. <laughs>
저기 빛나는 곳이 제가 걸어온 곳이고, 이렇게 되면 리스본보단 포르투가 더 조용하고 좀 아기자기한 느낌이라서 저는 리스본보다는 포르투를 좋아합니다. 근데 이건 취향 따라 다른 거라서 리스본이 더 좋다고 하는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포르투가 더 좋다는 거. 그래서 이번에는 포르투 4박을 합니다. 좋아. 저 대신 BGM을 깔아주시네요. 이렇게 숙소로 걸어갑니다. 4층. 저는 조식을 따로 신청 안 해서 숙소 옆에 카페로 아침을 먹으러 왔는데 정말 사람이 많네요. 저는 이거 맞나? 아사이볼을 시킬 겁니다. 메뉴가 되게 많네요. 아사이볼 나왔습니다. 여기는 벨렘 지구에 있는 에그타르트 집이고 여기가 원조입니다. Olá, six nata, take away. 여기는 제로니모스 수도원인데 사람이 엄청 많네요. 그리고 저는 3년 전에 <laughs> 갔으니까 안 가도 됩니다. 에그타르트는 6개를 샀고 총 6.9유로입니다. 이렇게 통에 담아줍니다.
맛있어. 확실히 어제 숙소 근처에서 먹었던 것보다는 훨씬 맛있어요. 이거 겉에 뭐라고 해야지? 파이지? 이것도 진짜 바삭하고 안에 크림도 더 부드럽고 맛있어요. Obrigada. 저는 버스에서 내려서 점심 먹으러 걸어가고 있습니다. 또 언덕. 스폰지밥 트램. 저는 이거 문어랑 콜라를 시킬 겁니다. 와인 시킬까 하다가 오늘 그래도 이동해야 되니까 콜라를 시켰어요. 나왔습니다. 폴보 문어. 문어 요리는 15.5유로, 콜라 2.5유로에서 18유로입니다. 예쁘다. 이거 샀습니다. 스케치 엽서들. 마지막으로 찍고. 아, 모자 날라가겠다. 저는 차 하나를 샀습니다. 저는 가방 메고 캐리어 끌고 이제 나갑니다.
저는 기차역에 도착했습니다. 우버 타고 보니까 정말 빠르게 오네요. 편하다. 저기 3시, 파리가 또 3시 반에 포르토 캄파냐에 가는 기차를 탑니다. 아마 라인 저게 게이트인 것 같아요. 2번 게이트. 파리가 되게 많네 여기. 여튼 30분 남았으니까 여유롭게 타면 됩니다. 여기 모양은 이런데 울퉁불퉁한 돌길이 아니라서 매우 부드럽습니다. 이렇게 떠날 때 되니까 기분이 좋지. 리스본 완전 꽉 찬 것도 아니고 그냥 진짜 1박 딱 했는데 나름 그동안 알차게 <laughs> 보내고 가네요. 이게 제가 탈 기차입니다. 저는 2등석이기 때문에 계속 계속 뒤로 뒤로 갑니다. 제가 22호차에 36번이거든요. 여기가 22호차. 이걸 타면 되겠죠?